저는 성신여자대학교 대학원 조소과에 재학 중인 정화정이고요. 그리고 주로 작업은 대상을 보고 있는 눈의 상태에 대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난시가 있는데요. 난시가 가진 특성이랄까? 그런 게 제가 대상을 관찰하고 하는데 사물이 겹쳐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흐리게 보이기도 하고 또 민감할 때는 이물질이 잘 껴서 보려고 하는 대상이 좀 가려져서 보이기 때문에 그거에 초점을 맞춰서 주로 작업을 하고 있고 이번 전시도 그런 쪽으로 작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보여지다시피 거의 직접적으로 제 눈의 상태를 투영하는 작업을 영상으로 표현을 해봤고요. 그리고 작업을 하기 전이나 하고 난 후에 드로잉을 계속 쭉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런 거 드로잉을 통해서 제가 매체를 사진과 잡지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진 같은 경우는 저의 일상이나 주변에 대한 그런 대상과 풍경들을 사진을 찍고 제 눈의 상태를 투영하기 위해서 노이즈나 뿌연 점 같은 것들을 삽입을 시키고 그리고 피사체들을 없애는 쪽으로 작업을 하고 있고 잡지 같은 경우도 비슷한데 잡지 같은 게 약간 피사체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굉장히 저에게 괜찮고 좋은 소재라고 재밌는 소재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잡지에서 보여지는 피사체들을 샌딩을 하고 그다음에 매직 같은 검은색이나 색깔들을 이용해서 피사체들을 지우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진행을 계속하고 있고요.
저는 성신여자대학교 대학원 조소과에 진학하고 있는 이혜진입니다. 주로 가볍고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가치가 없다고 느껴지는 대량 생산되는 물건에서 제가 관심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이번엔 2014년 말부터 지금까지 계속 비닐로 작업을 시작했고 지금 계속 이어져 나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조금 작업에서 중점을 뒀던 건 이런 비닐을 가지고 놀면서 그런 주름의 형태에 대해서 조금 더 확대시켜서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 이유는 제가 비닐을 가지고 갖고 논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작업을 진행하면서 구겨도 보고 펴도 보고 소리도 녹음하면서 그 과정에서 제가 이 비닐에서 자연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감성을 비닐에게서 느끼게 된 거예요. 예를 들면 비닐의 주름을 봤을 때 어떤 거대한 자연의 적벽 같기도 하고 큰 동굴 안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주름이 많은 파란색 비닐을 가지고 놀 때는 바다를 가지고 노는 느낌을 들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비닐의 소리와 그런 비닐이 살아 움직이는 것 같은 이렇게 숨을 불어 들이쉬는 것 같은 그런 영상을 편집을 해서 주로 크게 이번에 작업을 이어나가고 있고, 다음 작업에는 이런 비닐의 형태 말고 직접 이 비닐로 다른 형상을 만들 계획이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신여자대학교 대학원에 재학 중인 김윤하라고 합니다. 저는 주로 일상의 사소한 그런 오브제들을 가지고 수집하거나 연구하거나 변주하는 과정을 통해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2016년 1월부터 6월까지의 기록들을 가지고 작업한 되게 자연스럽게 진행된 작업에 대한 것을 가지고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여행을 갔을 때 찍었던 돌 사진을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요. 그때는 틈을 궁금하게 생각을 해서 틈에 대한 작업을 하다가 자연스럽게 발걸음이 가는 그런 곳을 향하다 보니까 주황색 쓰레기 봉투라는 오브제에 관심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주황색을 하나의 기호같이 포인트처럼 제가 가는 길목에 모든 공간에 주황색이 있는 곳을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1월부터 6월까지 기록을 한 것들을 가지고 작업을 한 하나의 기록물도 작업이 있고, 또 영상 작업은 제가 처음에 발견했던 그 돌 작업과 쓰레기 봉투를 가지고 했던 작업 간에 되게 굉장히 다른 작업이지만 그것 안에서 충돌이 일어나는 그 과정에 대한 이야기들을 담아서 영상 작업으로 하나는 풀어내었습니다. 또 다른 것은 그 두 가지 작업들을 통해서 또 발전된 하나의 막이라는 소재를 가지고 저만의 막을 만들어서 주황색이 또 하나의 포인트가 되어서 그런 철거된 것과 신축되는 현장에서 있었던 그런 막을 가지고 또 새로운 막을 설치해서 저의 그 사진 작업으로도 작업을 풀어내어 봤습니다.